이렇게 어머 저거 뭐야?
아 여기 아빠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둘이 손을 먼저 잡아.
여기 애완이랑 애들 토끼랑 다 만져도 돼요.
가려면 숙이세요. 숙여봐.
이리 와 얘들아 토끼 봐.
우와.
해봐.
예쁘지? 토끼.
토끼 만져도 돼.
손 잡고 가봐.
토끼 만져봐.
안 물어. 아이고 천천히 가는 거야 로건아.
눈은 만지면 안 돼. 엉덩이 만지자 엉덩이.
우와 거위가 다 있어.
이렇게 엉덩이 엉덩이 만져봐.
거위 맞나요?
오리요.
오리예요.
오리예요? 거위 아니고요. 빨리
오리도 만져도 돼요.
정이야.
해봐.
아 저기도 선생님
이렇게 만져도 돼.
수호야 선생님
잘 이쁘다
이렇게 해봐.
오세요.
해줘.
저기 보고 있어요. 토끼랑 오리.
걸어갑니다. 얘들아 걸어갑니다.
성이도, 로건이도.
로건이도.
뛰지 않고 이렇게 더 붙여놓는 게
무서워?
여기 그 거위도 있어 거위.
어머 어머 어머.
아니 이거 오리 오리 있어 오리.
아니 제가 안아줘 볼까요?
어 얘들아 여기 앉아서 사진 찍어도 되겠다.
응?
이렇게 만져볼래?
토끼가 수호 기다린대.
만져봐.
토끼 보여주고 계셔.
토끼랑 오리 보러 가자.
응?
일로 오세요.
토끼 만져봐 괜찮아?
일로.
응?
아니 왜 그런지 냅두고 왜 글로 가?
이렇게 해봐.
앉아봐 얘들아.
엉덩이 만지면 돼.
내가 채아야, 토끼랑
네.
민찬이 잘 만져.
오리도 만져도 돼.
괜찮이는 특화돼 있어.
에이, 손 빼, 괜찮아, 안 무서워.
어머 토끼가 나와 있다.
옳지, 귀여워.
귀여워.
자, 오리도 만져도 돼.
어머, 이렇게 둘이 놀러 온 거 아니야. 이거
어머
만져도 된다고?
보세요.
얘들이 하네스 하고 있어.
응.
어 귀여워. 야, 윤지 거침없네.
모든 사진에 지금 수지쌤 나와.
오리도 만져도 돼.
빨리 빨리 오셔.
오리도 만져봐.
이쁜 거 알지만 빨리 오셔. 오셔.
응? 오리도 만져도 돼.
와 꽃기가 닭도 있어 얘들아. 나 또 나오네. 채아, 채아는 만지면 안 돼.
어, 선생님 빨리 오셔.
채아, 채아 털 알, 알러지 있어.
모든 사진에 나와.
채아 만지면 안 돼. 채아 만지면 안 돼. <laughs> 채아 알러지인데 큰일 났네.
왜? 응?
채아 만져봤어?
그럼 오리도 만져도 돼. 어.
만지면 안 돼, 채아야.
응.
털 알레르기나?
너무 예뻐? 근데 채아는 그 동물 털 알러지 있어서 만지면 안 된대, 엄마가.
오리 끈 잡고 다녀볼래?
이서연 이쪽 붙여줘.
우리 안녕.
끈 잡고 다녀도 돼, 얘랑.
진짜 신기하다.
아, 한 마리 데리고 가고 싶다, 쟤.
시원하다. 생각보다 덥지 않다. 나무가 많아서 그런가.
얘들아, 너희 너무 예쁘다. 소리도 안 지르고 딱 이쁘게 잘 관람하고 있어서 너무 멋져. 사진.
오리 오리랑 같이 걸어볼 친구.
와, 윤지.
역시 윤지.
우와,
역시.
역시 윤지. 개구리 역시.
어, 우리 로건 옆에 서 있었는데.
멋있다.
로건 옆에 서 있었는데.
아, 로건, 로건이야, 좀 이따 또 할 거야.
어, 민주야!
어머, 쟤 땅 파요.
귀여워!
땅 파요.
아 귀여워.
이서야, 땅 파 봤어?
문찬아 일어나 이제.
어, 꼬꼬 있어, 꼬꼬. 아니, 싸우지 않아. 얘는 싸워요. 앉아서 조금씩 조금씩 보는 건데, 토끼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.
정이야. 왜 화났어?
문찬이 일로 와.
어, 꼬꼬다. 꼬꼬다.
정이 화났죠? 정이야 저기 꼬꼬
꼬꼬꼬꼬꼬꼬꼬.
아니요, 앉아.
꼬꼬.
문찬이 앉아봐. 괜찮아. 토끼한테 아 예쁘다 해주는 거야.
정이 무서워? 꼬꼬 봐.
웃어요.